블랙 프라이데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명 더. One more. 어, 우리 우버를 불러야 돼. 블랙 프라이데이고요. 몇 시야? 지금은 다섯 시 구 분. 나의 엉망진창인 핸드폰. 그래서 오늘 하숙집 동생을 꼬셔서, 이 두 명을 꼬셔서 마켓, 마트에 갈 거야. 우리 내가 우버를 부르겠다.
예.
기다려. Wait a minute.
세 개 먹어버려.
어머 어머. 헉? 누가 일어났어? 어? 죄송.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No see, long time no see. 우버 삼 분 남았다.
맛있다.
뭐야? 나도 요구르트. 요구르트.
뭐니?
리디아. 어, 저것인가? 어, 어, 가보자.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다운타운 너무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요즘에는 다 온라인으로 사나 봐. 아, 구경하러 왔는데 사람 구경. 무슨 이렇게 사람이 열 명도 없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타겟이라는 마트고요. 제가 살 건 없는데 몇 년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하면은 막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들 막 깔려 죽고 한다는 그 현장을 구경 가고 싶어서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 요즘에는 온라인이 더 싸다고는 하셨는데 진짜 다 온라인으로 사나 봐요. 여섯 시에 오늘은 오픈을 한다는데 지금 몇 시입니까? 지금은 이십 분인데 왜 아무도 없을까? 어, 봐봐. 이거 바리게이트도 있잖아. 직원들이 몰려온다. <laughs> 괜찮아요. 아침형 인간. 어, 바나나. 우리 바나나 먹고 있자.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세상에.
아, 이럴 수가.
과자도 두.
수럴 수럴 수 이럴 수. 저기 있는 거 우리가 다 쓸어 담자. 이거 밤새도록 사이렌 소리. 오늘 오늘 범죄가 많이 일어나나 보군요. 이현씨.
<laughs>
먹고 이거 먹으면 맛없잖아.
음, 아, 근데 맛, 그,
바나나. 우왕, 잘 익었다. 우왕, 안에서 찍었나봐 직원이. 헉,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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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 도둑 얼마나 들어올 것인가. 빨리 열어. 오, 오, 생각보다 얌전하게 들어오시네.
어, 진짜, 난 막, 인파에 치여서.
좀비 때처럼 막. 내가 본 거 너무 한 십오 년 전 영상인가?
아, 그니까.
왕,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이천십이 년. 요즘엔 다 아마존에서 사나? 그나저나 왜 이렇게 우후거리시니?
<sighs> 졸려.
시끄러워. 졸려. 어, 이것이다.
<clears throat> 어, 이천십칠?
Yes. 어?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건 좀 아니다. 기자분들이 많은 이런 큰 데를 가야 되나 보다.
음.
무서운데? 우리만 와나 봐.
맨날
우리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만 오는 데인가 봐.
바보야.
<gasps> 바보.
바보 원지.
나만밖에 모르는 바보. 모델도 안 보고 막 담는다.
하늘이 왜 이렇게 파래?
오, 눈썹.
아, 아니.
이거 누르면 불 나온디. 왜?
파래서 파라솔.
헐. 파라솔.
어이! 되게, 되게 이상해요.
한 번 더.
엄청 팬 서비스.
한 번 더. 이제 사람 한 명도 없네?
눈 아픈데 민망하게.
야, 슬슬 오기 어디 가는 거지?
아이폰 X랑 에잇 플러스 당신의 선택은?
Your choice.
어? 선택은?
저요?
어.
저요?
아이폰
<laughs> 빨리 말해.
X.
어, 당신의 선택은 에잇 플러스와 X.
에잇 플러스.
어, 일 대 일. 여러분의 선택은?
에이프릴.
뭐야, 열 명 줄 섰다, 열 명. 삼 분 남았는데 열 명이나 줄이 섰습니다, 여러분. 삼십 명 기대해보자, 삼십 명. 아, 여기 왜 이렇게 빨개? 여러분, 십 분 전 열렸다. 우리 열한 번째로. <laughs> 신기해, 신기해. 여러분, 저는 타겟에 들어갔고요. 아주 여유롭게 전자제품 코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프로 식스 얼마? 어? 별로 안 싼? 어? 아, gift card를 주는구나. 별로 할인 안 하네. 히어로 파이브 블랙 삼백오십 불. 싼 거네. 싼 거 같기도 하고. 플스포 이거 우리 형부가 사오라 한 게 이건가? 플스포 프로. 플스포 프로 사백 불. 별로 안 싸네. I have no idea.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역시 큰 제품이 할인율이 높다고 하더니 이런 걸 사야 돼, 이런 걸. 와, 이거 삼, 삼십? 삼십 불? 서다복서. 원래 컵이 한 십오 불 안 하나?
그죠.
타조다! 여기 왜 이렇게 빨갛냐? 눈을 비벼서 그런가? 지금 피곤해서 그런가? 아무튼 여러분, 지금 한 이십 분 됐나? 흥미가 매우 떨어졌습니다. 흥미가 떨어졌어. 그건 뭐야? 우와, 누텔라. 누텔라 짱귀.
하와이. 신기방기.
동방신기 빵구 뿡뿡 뿡뿡. 우와, 짱귀.
별로.
별로, 별로기. 진짜 쓸데없는데 진짜 귀엽다.
음.
짱귀 짱귀. 참아 참아 새로운 참아. 왕 금박이당.
우리 집에 갈까? 집에 갈래? 나랑 타겟 쇼핑할래? 자러 갈래? 집에 갈래? 자러 갈래? 자러 가서 잘래? 여러분, 저는 여기서 그래도 하나 샀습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원래 백 불인가 그런데 아이고 오십 불 하길래 폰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누워, 누우면 귀가 너무 눌려가지고 이어폰을 하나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이게 오십 불 하길래 샀습니다. 한국에서도 이게 십, 십만 원 넘게 팔더라고요. 인터넷으로도. 이거 브러쉬 샀지. L E L F 엄청 저렴한 브랜드. 볼 터치 터치용 뭐 삼 점 몇 불이네. 그러면 한 통에. 그렇습니다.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만쇼 만.
만쇼 만쇼. 잠옷 잠옷 자랑.
내 잠옷 자랑해도 크리스마스.
<laughs> 어 몬스터 몬스터. 너무 못생긴 게 내 스타일이야. 수면 바지 수바 수바. 그 베개 아닌데요. <gasps> 아직 일곱 시 이십오 분이다. 내 폰 진짜 엉망이구만. 여러분 진짜 아이폰 X인가 아이폰 에잇 플러스인가. 요즘 저의 최대 관심사. 와, 크리스마스다. 내가 thank you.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오, 입술 빨개 빨개. 우리 맥을 갔다 왔지. 오, 오, 오. 열정. 열정. 나도 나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아무것도 못 건졌다.
표정 너무 웃기게 나와.
아, 이어폰 하나 건졌지. 응, 이어폰 건지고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난과 커리 드디어 먹는다.
난 커리 드디어 먹습니다.
팔 개월 만인가? 아무튼 난과 커리 짱 맛나. 인도 가서 살 거야.
인디아.
먹자. 왜 안 먹니?
그러니까.
먹자. 먹고 죽자. 여러분 먹고 죽자. Thank you. 난이 왔다. 나 난 진짜 짱 좋. 나니 나니노 나니뇨 니 맛있는 거. 니나뇨. 진짜 성의 없이 찍네. 맛있는 거. 이것은 뭐냐면 garlic 무슨 난. 이것도 garlic 무슨 난. 이거는 plain 난. 먹고 죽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집 나온 지 일곱 시간이나 됐는데 아직도 열두 시밖에 안 됐습니다. 밥도 먹고 다 했는데 열두 시밖에 안 돼. 이런 게 아침형 인간의 삶인가? 그래서 그냥 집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되게 가깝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가 막히게 자다 일어났고요. <laughs> 아침형 인간은 할 수 없는 것으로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엘에이에서 제일 바빴는데 요즘에는 아랫방 동생이 다시 엘에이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 돼가지고 룸메인데도 마, 만날 수가 없어. 너무 바빠요. 아랫방 동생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아무튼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의 후기는 그냥 그랬습니다. 제가 너무 재미없는 데 갔나봐요. 할인도 별로 안 하고 그래도 살다 살다 새벽에 쇼핑을 해본 적은 또 처음이네요. 뭐 그렇습니다. 영상을 안 올리니까 저희 또 숙소에도 구독자님이 <laughs> 계시고 어, 침 나왔어. 또 지영이 회사 동기분들도 저 영상 보고 계시다고 왜 안 올리냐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것도 주셨거든요. 어, 요거 요거 먹고 빨리 영상 올리라고 요 레일을 또 주셨네요. 요거. 그래서 제가 다 먹었어요. 약 이틀 삼 일에 걸쳐서 다 해치워버렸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너무너무 좋아하는 난과 커리. 그러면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그리고 요즘 건강식을 먹겠다는 일념하에 의지의지. 그래서 이것을 오트밀을 요즘 잘 먹고 있고 뜯다가 다 흘림.